안녕하세요. 다빈치노트입니다. 오늘은 원자번호 삼십육 번 크립톤입니다. 영국의 화학자 윌리엄 램지는 헬륨과 아르곤을 발견하였어요. 그런데 램지는 주기율표를 보고 아마도 다른 기체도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실험을 통해 천팔백구십팔 년 그의 제자 트래버스와 함께 크립톤을 발견하게 됩니다. 크립톤은 공기 중에 들어있는데요. 백만 분의 일의 비율로 들어있어 매우 희귀한 원소예요. 이에 맞게 크립톤은 그리스어로 숨겨진을 뜻하는 Krytos에서 따와 크립톤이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이렇게 희귀한 기체인 크립톤은 어디에 사용될까요? 우선 빛을 내는 데 사용해요. 형광등이나 전구에 크립톤을 사용하면 가격은 비싸지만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어 에너지 효율이 높아요. 백열등에서는 필라멘트의 증발을 줄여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죠. 크립톤 기체에 전류가 흐르면 밝은 백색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공항에서 볼 수 있는 비행기 활주로의 표시등을 만드는데 이 원리를 이용한답니다. 또한 레이저를 만드는데도 크립톤을 사용해요. 크립톤을 활용해 레이저를 만들어내서 반도체를 만드는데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가끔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죠. 북한에서 핵실험을 했다는 뉴스를요. 몰래 숨어서 하는 핵실험을 어떻게 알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크립톤 덕분이랍니다. 핵실험을 한다면 크립톤이 많이 생성되는데 이 크립톤의 양이 늘어난다면 핵실험을 한 것으로 알 수 있답니다. 크립톤 보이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전에 헬륨을 공부할 때 헬륨을 마시면 헬륨이 공기보다 밀도가 낮기 때문에 공기보다 속도가 빨라 목소리가 고음으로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런 헬륨과 반대로 크립톤을 마시면 공기보다 무거운 크립톤 기체로 인해서 목소리가 저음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저음으로 바뀌게 되는 목소리를 크립톤 보이스라고 한답니다. 여기까지 다빈치노트였습니다.